블랙 먹방
챌린지! 초코파이 챌린지!
초코파이 챌린지!
잘 봐라. 아, 잘 봐라.
겨우 한 개, 두 개,
<laughs>
I win! <laughs> 통수염. 짜잔!
블랙 추러스 챌린지!
추러스
뭐야 이게?
챌린지. 아! I win! 어우 피곤해. 어우 다크서클.
좋아. 대왕표 젤리
터뜨리기! 하나, 둘, 셋!
Oh yeah! 내 차례. 하나, 둘, 셋!
아!
이겼다! 내 차례. 멋있어.
뭐 있어?
Good. 격파 쇼!
격파 쇼!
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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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오! 아! 멀티샷!
자,
어? 짜장 스낵 챌린지!
짜장 스낵 챌린지! 스테이크.
아, 입 크게 크게. 아! 들어갔어, 들어갔어. 이겼다! 이겼다!
꼴대 맞고 나왔어.
이겼다!
꼴대 맞고 나왔어.
내 차례. 예뻐? 예뻐?
아우!
뽀로로 짜장면 챌린지!
뽀로로 짜장면 챌린지!
Go! 또 졌어!
짜잔! 블랙 립스틱!
하지마!
이리 와!
하지마!
섹시해, 섹시해. 어우, 젤리컵
젤리컵 팝핑 캔디.
캔디!
오.
오. 아우.